야 이거 뭐라 이거 웅담.
예.
어?
참생님도 엄청 애기들 엄청 좋아하십니다, 형님. 한 번씩 보면 방송 보면 애기들이랑 막 놀고 이러던데. 어휴, 아유, 아유, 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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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휴, 어휴, 어휴. 울기 시작했다.
왜?
참생이 표정이 이제 바뀐다, 이제.
아니, 왜 울어?
일어나자는 거네.
양말했어?
참새빠도 결혼 얼른 해야지. 형님, 결혼 언제 하실 겁니까, 이게?
지금 저 중국 알아보고 있다.
예?
북한이나 중국 쪽 알아보고 있어.
예, 혹시 수입.
국산도 많아지고.
예, 아유, 아유, 수입 그거.
또 글로벌하니까. 휴.
진짜 꿀 떨어지네. 옆형님 눈에서 진짜 꿀이 떨어지네, 꿀.
아들, 준아, 성준아, 준아.
카메라 엄청 잘 보네. 어이, 어휴, 아유.
괜찮아 지금 뭐가 괜찮다.
지금.
맞죠 형님네? 괜찮지?
오늘은 성준이 먹방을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먹방 다 했어요?
왜? 왜? 싫어?
예. 아, 형님 엄청 많이 닮았습니다, 형님.
나하고 나도 어릴 때 잘생겼다니까.
예, 예. 그럼 지금,
지금?
예, 지금도 뭐, 이거 뭐. 좀 이따 보행기 태우면 잔다고요?
왜?
약간 잘나는 거, <laughs> 요팽님이, 데리고, 아이고, 좋아해.
응, 지금 다 맞는데 눈 잘 낀대 지금.
약간 장투정 비슷하게. 아이고, 아이고, 웃는 것 봐.
응. 응.
성준아, 간대.
네, 그래. 뭔 소리고?
<laughs> 이봐, 얼굴 웃을까 말까.
뭔 소리고? 뭔 소리고?
어? 이 새침 얼굴 봐.
뭔 소리고?
<laughs>
삼촌하고 잠깐.
어? 이봐, 이봐, 이봐. 어디 영화 촬영하러 가십니까, 이게? 어디 영화 촬영하러 가서 이게 베트남 가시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즐기는 스타일이구나. <laughs> 어?
좋다.
웃지도 않고 안 웃지도 않고.
어?
형님 사이즈를 몰라갖고 단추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이게.
우와.
시원하긴 하겠네, 그래도.
야, 중국 포다, 중국 포.
시원하긴 하겠네.
왜?
여러분들, 내가 금통이 아니고 요팽님이 이제 금통이네.
왜요?
아, 예. 지금 그러고 나가시려고요?
어?
예, 이렇게 하고 나가시려고요, 형님?
반팔티 입고 나. 아니, 마누라가 이거 사놨네.
형님 지금 형님 그 어디 놀러 갈 때 입으시고 이게 지금 놀러 가신 거 아니잖아요, 이게. 성준아 간다. 빠빠이.
삼촌 잘 갔다 와, 그래.
성준이 빠빠이.
삼촌 빠빠 해봐.
빠빠이.
삼촌 빠빠.
<laughs> 빠빠이 간다.
삼촌 빠빠.
응?
바구니 안에 자고 있잖아.
람보 저 안에서 이제 사람 많이 와서 뭔가 무서운가 봐.
남부 바구니 안에.
야, 굽 높은 운동화 좀 신고 다녀. 쪼리 이런 거 신고 다녀. 왜 거짓말하고 다니는 이 개새끼야.
뭘 굽는 곳이네, 개새끼야.
어? 무슨 굽네 치킨이가 이 씹새끼야. 잠깐만.
예.
야, 참고로 분명하게 와. 여기서 와이프 형들이 내가 야랑짓 했는데, 자, 보통이는 신부님으로 갈 거예요. 예, 보통이 신부님이고요.
저는 신부.
여포 혼자 머리 밀고, <laughs> 여포 혼자 머리 밀고, 이제 그거 시켜갖으니까 오면은, 와, 역시 여포밖에, 여포면 알죠? 어?
예? 예, 또.
머리 깎였다.
아, 아니다.
아, 뭐 깎였다.
아니다.
아이,
아이, 아니다.
아, 우리 자기가 머리 깎지 말아 했다.
아, 재희씨 오늘 근데 뭘, 선생님 한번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아, 재미없어.
재밌다니까. 아, 아니다.
예전에 한번 해.
아, 안다.
아, 예전에.
그래. 니, 안다.
아, 재미없다고.
아, 진짜 재밌다. 훈아.
아, 재미없다, 개새끼.
아, 훈아, 아니다.
아, 씨발.
아니다.
나 개새끼야.
아, 빨리.
뭔 스님이고, 씨발 새끼야.
아, 니, 아, 뭐하노.
아,
올라.
몰라, 개새끼. 승복 입고 나오나잖아, 미친 새끼가.
예, 제가 드리겠습니다.
뭔 승복이야, 이 씨발 새끼야. 뭐.
오늘 갈고 온다, 빨리.
아, 안 한다. 딴 거 재미없어, 개새끼야. 하나도 안 웃기다, 그거 뭐. 아, 스님 우리 그거 하나도 안 웃기다니까, 그거. 한물 갖다 줘. 옛날에 다 했던 거다. 재미없다니까.
니가 다시 하면 재밌다.
아, 그만하라고, 이 씨발 새끼야.
니가 하면 다시 재밌다.
아, 재미없다고. 아, 재미없다.
아, 재밌다.
아니, 승복 재미없다.
아, 재밌을 것 같다, 무조건.
아, 씨발 새끼.
야, 형이 왜 이렇게 <laughs> 다시 보냈네, 다시 보냈어.
우리는 절대 머리를 깎는, 우리는 머리를 깎지 않는다.
응. 저희는 이대로 가겠습니다.
그래.
예.
저희는
저희는 이대로 가고, 여러분들, 우리 해봤자 그 재미없어요. 그 요팽이 괴롭히는 맛에 그 여러분들 그 방송 보시는 거 아닙니까? 예? 무조건 어떻게든 오늘 몽땅 씹어 뛰.
오늘 뜨겁습니다. 예. 오늘 좀 뜨거우셨어요.
아니, 근데 그 사야 될 거 아닙니까? 승복이랑.
우리는 없으니까 안 해야 되고, 자네 있단 말이야.
네. 아하. 그럼 저희는 그 뒤에서 약간 보조?
우리는 늘 서포트.
약간 좀 보조 비슷하게 그렇게.
그렇지. 오늘 영화 주인공을 촬영시키기 위해서 감독이랑 분장 이런 팀을 나눠서 우리는 그런 팀.
예. 아, 예. 뭐 더 맞춰 주기만 하면 되네, 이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완전 신부 스타일. 아유.
못해도 잘한다 해줘야 되고, 역시.
예. 존나 재밌다 해야 되고.
맞잖아. 그래 재밌는 거야. 사실 뭐 비가 와도 뭐 그래요.
뭐, 옷 젖어도.
젖어도 사실 뭐 지금 이게 큰 스님께서 지금 공양받고 계시는데,
응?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안 내려올 것 같은데, 이게.
아니 그런 예, 아니에요.
안 내려올 것 같은데, 이게 약간 느낌상, 승복 입어놓고 전화 가지고 개새끼 아니다 이러면서 다시 내려올 것 같은데 형님.
아, 아니야. 또 방송감을 알기 때문에 100% 옵니다. 방송감 자체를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요팽 같은 경우에는 뭐 저 복장만 입어도 사람들 1000명 차죠.
그렇지.
예. 그냥 보고만 있어도 1000명 차지. 지금
오늘 이렇게 해서 지가 진짜 레전드 방송 가버리면은 지가 찍은 1980명 오늘 제가 능가한다 봅니다. 네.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옷 입으러 올라갔거든요. 벌써 600명 찼는데 요팽이 옷 입자 말자 1000명 찹니다. <laughs> 진짜 조심히 제가 한번, 예, 생각해 볼게요.
근데 방제를 좀 재밌게 해야 돼.
여포가 혼자 밀건나 밀면 다 민다. 아유,
그거 네 생각이고.
신부가 뭐 왜 밀어야 되고 그 보조가 왜 밀어야 돼요?
야야, 그래.
예?
심플해. 나는 사실 뭐 누가 봐도 선이 끝에 지금은 머리가.
아우, 아유, 나도 결혼 안 한다 그냥. 나도 결혼해가지고 머리 안 밀란다 그러면.
역시 야, 기럭지 차이가 나 있겠네. 딱 올려야 되네.
아, 아닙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좀만 내리겠습니다. 좀만 내리겠습니다. 저는 어떻게든 오늘 뻑입니다. 어제도 뻑이었듯이 오늘도 뻑입니다. 와, 어제 뻑인다고 좀 고생했는데 오늘도 뻑이야지. 오늘 뻑이는 게 오늘 재밌는 방송이에요. 내 그때 파마하자마자 뒷날에 바로 밀렸잖아. 그 짜장면 푸파해가지고 서면에서. 아, 저 2년 동안 저 매일같이 머리 민머리로 살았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번에 처음 기른 거예요, 머리. 근데 이게 저랑 무슨 컨텐츠 하려고 계속.
아, 난 거기서 근데 같이 그거 같이 한번 초대하고 싶어갖고.
예. 어디 옥상. 아, 옥상 좋죠, 형님. 근데 다 날라갔어요, 형님.
야, 옥상 그
진짜 다 부사져가지고.
보고 있는데 눈팅하고 있는데 와, 너무 저 가고 싶더라고요. 막 지금 막 차 타고
네, 다 부사져가지고 지금 보수하고 있다가 옆행님한테 끌려왔습니다. 지금
보수업 끝나고 나면은 이제 공지 한번 하고 저 부통이하고 거기서
아니 제가 한번 올라갈게요, 형님. 계곡 좋던데, 이게. 진짜 이 계곡 좋던데, 이게.
계곡은 제 혼자만 사고 사람들 뱀이만 하고 안 돼요.
아니, 그 진짜 자연 있지 않습니까, 형님? 형님 말대로 막 밖에서 고기 구워 먹고 이런데.
그렇지. 그래. 또 이제 거기서 끝나고 이동을 해야 돼. 여기는 이동할 필요가 없으니까.
아, 저희 집, 아, 바로 스튜디오 내려오니까. 아, 센스 있으면 머리 밀고 온다. 어? 센스 있으면 바리깡으로 머리 밀고 오시겠지.
허허, 우리 고시를 하시는 예수님께서
어휴, 다시 또 복귀하셨네, 이게.
이거 왜, 이걸 왜 입지 않는데 왜? 어? 가자, 일단 출발하자. 아, 이거 옷 입혀하고 어디 가려고? 왜 이거 쳐 입고 나오라는데 씨발 새끼야. 뭐 어디 뭐 하는데? 저리 가려고?
아, 좀 밀지 마라.
너그 머리를 먼저 깎아야지 개새끼야. 나는 너그
큰 스님이 먼저 깎고, 야는 오늘 야는 카메라를 잡고 이제 이런 거고, 우리 보필하면서 큰 스님이
그럼 나 머리 안 나 머리 안 깎을란다. 그러면 너그가 깎고 옷 사 입는 거 보고 마지막에 깎을 거다.
나는 네가 머리 깎으면 어? 나 옷 사입을게.
네가 먼저 사 입고 머리를 깎아라. 그럼 내가 깎을게.
그래 못 믿는다, 씨발 새끼.
족같은 소리 하지 말고. 일단 100만원 맞춰가지고 시주, 불교 용품. 일단 100만원 맞춰가지고, 시주 해가지고 100만원 맞춰가지고, 만들어지는 대로, 저희는, 100만원 가지고, 고아원에 가서 아이들을 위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두께 없는데.
없나? 서창. 오늘 뭐 하는데요? 시주 받으러 가자입니다, 이게. 저는 그냥 나갈라 했는데, 아까 flex 티셔츠 입고 나가려고 했는데, 참새가 옷 갈아입고 저 뭐야, 가자고 해가지고, 시주 받아갖고 100만원 만들기.